소방헬기가 산방산 절벽에서 탐방객을 구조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산방산에서 노숙 야영인 일명 비박을 한 후 하산하다 길을 잃은 오십 대와 육십 대 여성 탐방객 두 명이 소방헬기에 구조되는 모습입니다. 자치경찰은 이들을 문화재보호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고 재판을 거쳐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자치경찰이 수사를 확대한 결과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산방산 출입 통제구역에 몰래 들어간 탐방객 아홉 명을 추가로 적발했습니다. 이곳 산방산은 산 중턱에 있는 산방굴사까지는 진입이 가능하지만 이 이상은 출입이 통제됩니다. 이번에 적발된 탐방객들은 특정 등산 앱이 알려주는 비지정 탐방로를 이용해 몰래 들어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최근 전국적으로 산불이 확산하는 가운데 통제구역에 몰래 들어가 비박 등을 하면서 취식하는 일은 대형 산불로도 이어질 수 있는 위험천만한 행위입니다.